어, 늑대가 어떻게 울던가요?
아, 되게 어, <laughs> 늑대 새끼들이 우는 그 울음소리를 들어봤는데요.
네. 네.
네, 그냥 귀엽게.
귀엽게. 아, 늑대가 귀엽게 울었어요.
네, 이번에 되게 늑대가 컨셉이잖아요. 늑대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가사를 이렇게 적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또. 네.
네, 저도 이제 호현 군과 마찬가지로 랩메이킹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어, 타이틀곡 Wolf Baby가 이제 컨셉이 늑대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영상을 막 늑대가 어떻게 우는지 늑대의 움직임이나 그런 거를 찾아보면서 늑대를 공부를 하면서 가사를 네, 그러면서 가사를 썼습니다.
네. 음. 어, 늑대를 공부했어요. 네. 어, 늑대가 어떻게 울던가요?
아, 되게 어, <laughs> 늑대 새끼들이 우는 그 울음소리를 들어봤는데요.
네. 네.
네, 그냥 귀엽게.
귀엽게. 아, 늑대가 귀엽게 울었어요.
네.
동물왕국에서.
네.
그래요. 영상 찾아보면서.
네.
네. 행동을 보면서 또 이게 또 느낌을 받군요.
네.
네.
어, 그래요. 네. 지금부터 네. 혹시 울프 베이비에도 안무 포인트 안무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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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몇, 몇 가지 동작이 나오더라고요, 반복적으로.
네.
네.
네. 어떤 안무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우엽입니다. 어, 아무래도 저희 늑대 컨셉이다 보니까 저희 늑대 발톱이 또 인상적으로 남아서 이 동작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두 가지 동작을 좀 선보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저희 늑대 할퀴기 동작, 두 번째로 늑대가 울부짖는 울부짖는 동작, 딱 두 가지 나눌 수 있습니다.
네. 할퀴기. 네. 혹시 어, 괜찮으면 보여줄 수 있나요?
어, 네, 그럼 어, 그럼 저희 안무 담당 세 명이 나와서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안무 담당 세 명. 네, 학민, 현우, 네, 우엽군.
네, 그럼 첫 번째로 저희가 늑대 할퀴기 동작, 저희 멤버들이 조금만 불러주시면 저희가 같이 하겠습니다.
네.
네, 자,
five, six, seven, eight. 비켜 세상 모든 곳에 사나운 포효 소리. 어.
네, <laughs> 이게 첫 번째 동작이고요.
오, 네,
두 번째로 귀여운 버전인 울부짖는 동작 네, 해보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Whoa, baby. I'm a whoa, baby.
네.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간에 우엽군이 고개를 턴 건, 네, 털을 이제 턴 건가요?
아, <laughs> 네, 제가 표, 포효라는 동작인데요.
아니면 포효를 하다가 울부짖는 건가요?
이게 일 절하고 이 절하고 좀 다른 버전이에요.
네,
그 강민군과 지성군이 약간 귀여운 다른 늑대 컨셉으로 해가지고 좀 또 재밌게 다른 요소들로 꽉꽉 채워 넣어서 좀 재밌게 표현해봤습니다.
네, 네. 어, 누가 귀여운 늑대라고요?
네, 강민이랑
네, 강민 군이 귀여운 늑대, 지성 군이. 그러면 귀여운 늑대 한번, 귀여운 늑대, 귀여운 늑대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귀여운 늑대.
네, 그럼 또 훅 동작을 다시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제가 일 절을 맡고 있으니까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숨기고 크게 외칠 거야. Wow, baby. Oh, wow, baby. Wow, wow, wow.
네.
어, 귀여운 늑대. 아, 귀여워요.
그래서 이 맡고 있습니다.
네. 어, 그 부분. 네, 또
네. 두 번째로 지성군이 약간 어리버리한, 어리버리한
어리버리. 네.
어리버리 늑대.
늑대. 근데 귀여운 늑대로.
네, 어리버리 늑대.
네.
숨기고 크게 외칠 거야. Wow, baby. Oh, wow, baby. Wow, wow, wow.
어, 아, 이거는 어, 어리버리 늑대인가요? 아니면 약간 그, 아, 어리버리 늑대.
네.
네, 저희 동작이
네. 네, 어, 컨셉이 다 있군요.
네.
그러면 누가 제일 카리스마 있고, 네, 가장 늑대스러운, 용맹스러운 늑대는 누군가요?
아, 아무래도 제가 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아, 네. 하영, 하영.
아, 그래요?
네.
네.
어. 네. 제가 네.
어, 그래요. 한번 용맹스러운 늑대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하영군.
알겠습니다.
네, 용맹스러운 늑대. 어, 등장부터 다릅니다. 어, 몸을 크게 부풀렸어요. 네.
six, seven, eight, wow, wow, oh, baby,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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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five, six, seven,
오, 어, 용맹스러운 늑대.
와우.
야, 아, 좋아. 어, 다들 컨셉이 다 있군요.
네.
네, 열 명의 늑대가, 네, 어, 열 명의 늑대 맞죠? 열 명의 늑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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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순간 열 마리라고 할 뻔했어요. 네, 그만큼 정말 늑대답게, 네, 표현을 잘 해줬습니다.